お元気ですか? 구독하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윷놀이 한번 하자고 하셨다. 누가? 누가? 윷놀이 누가? 지니님이 윷놀이 한번 하자 그랬다고? 진짜예요? 어? 근데 누구세요? 넷마블 윷놀이. 문지르라고? 아니, 어떻게 문질러요. 몇 개 빵이요? 몇 개 빵이요? 아, 근데 이거 문지르는 거 너무 야한데요. 이게 좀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문지르면 1000개 빵이요. 방 만드세요. 윷놀이는 하자고. 예, 방 만드세요, 지니님. 예. 예. 뭔가 분위기가 좀 그런데 지니님 단판으로 할래요? 문지르라고? 아, 제가 어떻게 이걸 문질러요. 좀 약간 별창 같잖아요. 예, 방 만드세요. 와, 근데 300개, 200개, 100개 카드 개쩔었다. 3000개, 1004개. <gasps> 문지르노. 내 별창 맞거든. 내 별창 맞거든. 지니님 오면 주전자 준비해야 되겠다. 투유나 병 슈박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주전자를 사긴 좀, 예. <clears throat> 지니님, 자주자주 와주세요.
난 해도 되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케이 볼 때마다 개 빼고 싶네. 작은 하트에 엘보 졸라 찍고 얼굴 돌려서 싸걷기, 그 다음에 다리 걸어서 필라잉 니키 꽂고 공중 박살내고 싶네. 그렇게 하면 네 휴대폰 액정 나갈걸? 그렇게 하면 네 휴대폰 액정 나갈 텐데.
지니님 방 만드셨나요? 패드립 하면 강태인가요? 패드립만 강태예요. 예. 패드립만. 달리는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토요일날 방송하냐고요? 몰라요? 아, 고소인 거예요? 나뿐만 없었어요. 예, 그렇게 쌍욕하는 걸로는 고소 아니에요. 좀 약간 그 패드립하고 가족 건들고 이런 것만 고소하지. 내 자전거 가지고 가서 잃어버리고. 오씨. 저 새끼, 그 새끼네. 나 슈렉 방송에 있을 때 그 슈렉 방송하는 거 자기 집 강아지가 보고 집 나갔다고 했던 새끼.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하세요. 스발로마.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하세요. 근데 그게 무슨 방송이냐고? 오늘 아프리카 분위기가 왜 이러냐고? 몰라? 뭐 보이는 라디오가 그렇지 뭐. 사람 대 사람 간에 이렇게 상대하고 그런 거다 보니까 게임 방송에서는 뭐 이렇게 감정 소모가 없어도 보이는 라디오는 아예 시청자분들이랑 소통하는 게 제일 주된 그거니까 어쩔 수 없이 뭐. 남순이 폭망 어떻게 생각하냐? NS 달고 어그로 끌지 마라 이 씨발 새끼야. 꺼져 이 개새끼야.
걍 솔직히 말해. 그럼 안 삐질게. 토요일에 딴 약속 잡혔지. 서윤이는 싸워도 학고랑 싸워서 어그로도 안 끌린다. 키읔 키읔 키읔.
진짜 존나 짜증.
씨발 병 있나? 오늘 말고 내일 싸웁시다. 오늘 얘기하지 마세요. 괜히 여순이가 싸워가지고 또 싸우는데, 그 뭐 싸웠다고 지금 아프리카 보인라도 존나 어그로 끌렸는데 저한테 오늘 말 걸지 마세요. 괜히 일부러 싸웠다고 그러고, 그리고 일이 커져가지고, 예, 본인이 이상한 사람 되거든요. 태호님 안녕하세요. 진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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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 몇 살임? 29살입니다. 예. 예, 29살입니다. 29살입니다. 아홉수 조심하세요. 예, 아홉수, 첫 번째 아홉수는 지나가는데 오늘 왠지 두 번째 아홉수 때문에 또 일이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네요. 네. 예. 고고라고? 방 만드세요. 방 만들어서 어디 방인지 말씀해 주세요. 예. 아, 가슴 큰 방송 BJ 가자고? 니 혼자 가라 임마. 희야 바쁘다. 희야 지금 별풍선 1000개 따야 되거든? K형 23살인데 형 진짜 very 멋있네요. 한번 읽어주세요. 끼꼬님 안녕하세요. 근데 그거 도배하지 마세요. 저 패기 전에. K야 여순이 젖됐다. 그런 일이 있으면 여순이 더 올라갈걸? 별풍선을 많이 쌓아도 돈에 흔들리지 않는 여자가 되는 거니까. 그렇지 않나요? 포항에서도 희야 쓰나? 포항에서도 희야 쓰지. 경상도인데. 희야 뭐하는데? 그 삼촌한테 아지야 그러고. 제 것도 읽어주세요. 오빠 저 내일 졸업해요. 아싸 이제 성인. 근데 왜 별풍선 안 쏘냐? 팀 경기장 4-11번 방 알겠습니다. 대장 고고. 비번은 1123. 뭐야 이것도 자두 누나 부캐야?
뭐야 이거? 조지일택 이거 그 뭐야 거기에 회장 아 이제 뭔데? 딱 하는 게 자두 누나 같은데? 닉네임도 자두구 자두잖아. 뭐야? 뭔데? 뭔데 자두지? 단판인가요? 아니면 3판 2승인가요? 뭔데? 뷰티풀 라이프. 난 너의 곁에 있을게. 자두자두?
뷰티풀 라이프. 너의 뒤에 서 있을게.
원하시는 대로. 단판 하죠? 느낌이 단판이네요. 단판이면 제가 이길 것 같네요. 근데 제가 지면 뭐죠? 단발은 어서 오세요. 난 뭐하지?
오호.
오호! 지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덤비세요. 단발 하이? 자두는 아닐 것 같다고? 몰라? 모르지 뭐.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아, 진짜 살 빼야지. 자, 먼저 갑니다. 단발이 어서 오고. 아이!
마음을 진정시키자.
그 단발이 말 좀 걸지 말아봐라. 단발이 말 좀 걸지 말아봐라. 오빠 지금 바쁘다. 돈 따야 되거든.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걸리고 위에 거 가라. 존나 윷놀이 개 못하는 거야. 개멍청한 거야. 제발, 제발.
어쩌면 좋지?
바보는 아니네.
뭐야? 뭐야? 바보는 아니네. 똑똑하네. 적어도 은혜보다는 잘하네요. 예. 하, 진짜 은혜 윷놀이 할 때 진짜 줘 패고 싶었는데 진짜.
내 손안에 있소이다.
와, 또 합치네. 벌칙 안 듣고 게임 시작한 거 너 후회한다. 예, 말도 안 되는 벌칙 하면 먹튀할 거거든요.
전우는 같이 간다.
아, 근데 이건 좀 약간 영감인가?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좀 약간 말 움직이는 게 좀 느린데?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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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러라. 나이스. 나이스.
미션 달성!
나이스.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이 새끼 윷놀이 그 넷마블 지분이 있네. 운영자네.
마음을 진정시키자.
이 지금 스폰 방송이네. PPL이네, PPL.
난감하네. 난감하네.
이 PPL이네, 이거.
난감만 해. 난감만 해.
이 PPL이네.
세상이 어디요? 육지가 어디요? 토끼가 누구요?
긴장을 늦추지 말라.
어찌 생겨서 그놈의 간을 어찌 구.
아, 이거 하나만 남아있으면 너무 내가 불리한데?
내 손안에 있소이다.
어떡하지?
미션 달성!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또.
너가 넷마블 피피 딸 정도는 아니야?
아니, 내가 효근이 형보다 못한 BJ예요. 예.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인생이 뭐 그렇지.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인생이 뭐 그렇지. 이렇게 도박을 할 수밖에 없다. 아! 조졌네 진짜.
분노 게이지 100%!
뭐 분노 K라고? 씨, 방금 분명히 분노 K라 그랬는데? 진짜 조져 뿌렸네 이거. 못 이긴다 이거.
거리요. 거리요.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
이분이 도나 걸 나와서 내가 도를 나와서 잡는 거 말고 이거 잡을 방법이 더 이상 없어요.
거리요.
나이스. 도나 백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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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나 백도.
거리요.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아씨!
개.
왼쪽 거 한번 해주세요. 제발요. 부탁드릴게요. 제발요. 부탁드릴게요. 제발요. 왼쪽 거 한번 개 가주세요. 제발요.
승리가 눈앞에 있다.
개. 개. 뭐. 개.
어디로 가느냐가 문제라는 건데.
나이스!
아응, 남. 백도. 뭐. 유치요. 거리요.
긴장을 늦추지 말라.
한 번 더 도전해주마.
3만 2천? 4만 2천? 4만 2천? 4만 2천? 4만 2천? 고라고?
혹시 넷마블 운영자세요?
윷놀이 너무 좋아.
뭔 자신감이지? 일단 저 무릎 꿇은 거 풀게요. 예, 지니 누나. 예. 이상한 누나네. 이상한 누나네. 고 하세요. 뭐지? 묻더라고? 대신 묻어 있습니다. 진짜 우리나라에서 묻어버리기 전에 좀 조용히 하세요. 아시겠죠? 예. 우리나라에서 진짜 묻어버리기 전에 그 다음 개 나올 거거든요? 아니네?
<laughs> 좋아.
<clears throat> 좋아? 예, 이제 우리나라에서 묻어버리기 전에 제발 조용히 하세요. 뭔 소원 독입니까? 조용히 하세요. 아!
백도.
제발, 제발. 아이사.
도.
묻더가 뭐예요? 몰라도 됩니다.
<laughs> 좋아. 미안해서 어쩌나.
미안해서 어쩌나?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유지요. 거리요.
태고문이나?
바보야? 그 다음 윷 또 합친다고? 나 같으면 방금 도에 있던 거 윷 가가지고 이거 모에 있는 거 잡고 걸로 가가지고 이렇게 새 지름길로 빠지겠대. 이 멍청 대가리야. 이 멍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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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야. 이 멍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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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야. 잘못했어요.
거리요.
잘못했다고요. 잘못했어요.
어째 이런 일이?
잘못했어요. 잘못했다고요. 예. 잘하시네요. 잘하시네요. 야, 누가 이거 앙앙 하라 그랬냐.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어째 이런
아!
백도.
아니, 난 무슨 말 한마디도 못 나갔다. 뭐야?
백도. 도.
개,
아이고머니나.
개,
승리가 눈앞에 있다.
도,
좋아, 좋아.
백도, 거리요,
저 새끼 넷마블 운영자네. 넷마블 운영자네.
긴장을 늦추지 말라.
개,
좋아.
진짜 개 화가 나네 진짜.
거리요, 거리요,
아우, 좋아.
도,
좋아. 차.
유치요, 개,
어째 이런 일이?
뭐야?
개,
저 영감님 좀 빨리 좀 하시라고요. 예?
개,
저 홍구형 날라 그러나.
합체.
거리요,
아, 일로 빠질걸.
개, 개,
돕도비가 앙앙 하자 그랬다고? 하여튼 돕도비 이 새끼 내 인생에 도움이 안 돼요.
개,
인정? 하, 제발.
개,
도개걸 윷 윷
도,
좋아.
거리요,
도개걸 윷 모 도.
백도, 개,
아이고머니나.
도,
긴장을 늦추지 말라.
내가 졌다니? 말도 안 돼.
잘못했어요. 벼? 예? 저 죽으라고요? 무릎 얼마나 산다? 5,000개요. 예. 아무것도 못했죠? 아이씨. 갑자기 철구 음성 지원되노. 병허이 저 쌍놈 새끼. 예, 그래서 소원 뭔데요? 부터 어쩔. 아니요. 그니까 소원 뭐냐고요. 이럴 땐 더 세게 나와야 돼. 뭐냐고요. 빨리 좀 얘기해주세요. 스탑시다. 예? 스타요? 제 방송에서 그 자장가로 유명한 스타요? 소원이 스타 한 판 하는 거예요? 1대1 스타 한 판. 알겠어요. 단판입니다. 빨무고요. 예. 빨무 단판. 저 자두입니다. 미친. 자두 누나구나. 아, 빨무 금방 끝나. 빨무 진짜 개 금방 끝나거든요. 예. 그 대신 조건 하나 달죠. 예. 스타는 1000개로 원래 안 되는 건데 스타 하니까 제가 스타 이기면 비키니 사진 보내주세요. 얼굴 잘라서 도됨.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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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대신 니가 지면 슈렉콜.
오, 야, 내가 지면은 조건 안 달지. 저분이 나랑 윷놀이 해가지고 1000개 걸고 윷놀이 해가지고 이겨가지고 스타를 하는 건데, 바보야. 마, 돌았나?
이응 지은.
돌았냐고요?
근데, 누나 존나 대단하다. 강민님 방송 열혈이
니가 슈렉 정도는 걸어야 자두 누나가 비키니 걸지.
몇 개야? 아니, 왜 제가 센 조건을 못하냐면, 지금 강민님이 옆에서 잡아줄 수도 있습니다. 예. 3개? 괜찮네? 강민 형님이 옆에서 잡아줄 수도 있기 때문에,
다음에 또 봬요.
니 할매는 돼, 이 새끼야. 내 방송에 투윤이나가 내 열을 3개인 거랑은 비교가 안 되지. 예, 비교가 안 되지. 강민이 없어요. 응, 안 믿어.